우리가 이제 미국에 대해서 좀 혼돈하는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정책들을 보셨는데 최근에 이제 상호무역법을 보셨죠. 상호무역법 같은 경우는 대통령이 행정명령으로 바로 그것을 실시할 수 있고 외국과의 무역협정을 통해서 관세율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상호무역법으로는 트럼프가 이 나라에 대해서는 관세율 몇 프로야 라고 외치면 그게 그대로 적용이 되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제일 중요한 팩트는 뭐냐면 비축 자산이죠. 트럼프가 지금 얘기한 거는 비트코인을 사용을 해서 비축 자산으로 쓰겠다 라고 표현했는데 이 비축 자산이 뭘까요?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지금 미국의 전체적인 부채가 36조 달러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. 80%는 연방정부고요. 30%는 트러스트 펀드라든지 아니면은 퇴직 군인들에 대한 펀드라든지 이런 소셜 펀드 아니면 메디컬 펀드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하면 공공자금 펀드, 공공기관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한 30% 빚을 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 보시면 사실 이게 명분이고 그냥 지나가는 프로세스이긴 하지만 부채 한도 협상, 상한선을 넘으면 일시적 셧다운이 항상 있었죠. 그럴 때마다 항상 나중에 시간 지나고 나면은 국가 부도가 일어날 것 같아. 하지만 한도를 높여버리면 끝난 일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트럼프는 이 얘기를 하죠. 첫 번째, 한도를 아예 없애자. 원래 이거는 의회 승인 절차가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. 원래 과거에는. 그러니까 아예 한도를 없애자. 뭐 이런 표현을 하고, 두 번째는 비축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사용하자. 이 얘기는 뭐냐면 만약에 한도에 차면 의회 승인을 거쳐야 되고, 의회 승인이 안 나는 동안에는 또 셧다운이 일어나거나 아니면은 국가 부도에 대한 형식적이고 포멀한 포맷이지만 형식적으로나마 부도의 위기에 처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비축 자산을 갖고 있으면 결국에 현금화 가능하죠. 현금화 가능하면은 각 연방정부든 아니면은 여러 가지 국가 공공기관이든 현금화해서 일시적으로 유동성을 언제든지 회복할 수 있고, 세금이나 많은 재정을 마련한 다음에 또다시 비트코인을 비축자산으로 구축을 해놨다가 또다시 매도를 해서 유동성을 확보하는, 아주 쉽게 얘기하면은 어차피 형식적이었던 부채 한도를 없애기보다는 그 중간 차원에서 사실은 비축 자산으로 사용하는 것이고, 근데 비축 전략 자산은 사실상 미국의 법 체계를 보시면 비축 전략 자산으로 채택을 하기 위해서는 의회의 승인뿐만 아니라 전반적인 각 행정부의 합의가 있어야 됩니다. 즉 이건 행정명령, 대통령의 행정명령만으로 이루어지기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연준 같은 경우도 만약에 비축 전략 자산이라고 한다면 연준이 그 자산을 쌓게 되는, 그러니까 기본적인 포트폴리오, 우리 금 투자하듯이 쌓게 되는데 연준은 그걸 반대를 하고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각 행정부 수장들과 그 다음에 의회의 총체적인 합의가 있어야지만 이것이 이루어질 수 있고, 실질적인 포맷은 의회 승인이지만 각 행정부에서 또 반대를 하거나 중앙은행이 반대를 하면은 사실 쉽지 않아요. 그래서 다양한 인원과 다양한 기관이 참여를 해가지고 합의를 이끌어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될 것이다. 다만 이게 될 거냐 안 될 거냐, 저는 감히 예측컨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뭐냐면 미국의 모든 패러다임을 잘 보시면 정책과 정해진 기준, 그 다음에 미국의 이익, 이 두 가지에서 항상 이렇게 대립적인 구조로 보면 이익이 된다면 결국엔 그쪽으로 넘어가더라고요. 즉 이 얘기는 뭐냐면 국가적인 전략적 비축 자산이 된다면 왜 이익이 오나요? 국가에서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인정하게 되면요, 상업은행들조차 회계상 지금은 아직 클리어하게 해소가 안 됐지만 상업은행도 비트코인을 허용하는 건 회계적 기준이 마련이 될 수 있어요. 그러면 상업은행들조차도 유동화에 대한 부분들, 유동성에 대한 부분들이 상당히 민감하죠. 여러분들 기억하시죠? SVB 사태 기억하시죠? 바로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유동성 자산만 있었으면 그렇게까지 디폴트, 파산의 어떤 리스크까지 전이는 안 됐을 겁니다. 그런데 그런 부분들을 은행들이 어떻게 보면 숙명적인, 미국 은행들의 숙명적인 과제까지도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익 차원에서는 전체적인 국가적인 전략적 자산으로서의 인정을 해 나가는 방향으로 서서히 진행되지 않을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트럼프는 사실은 해야 되는 정책이 너무 많죠. 근데 우리가 닉슨 독트린이고 트럼프가 일기 때 세웠던 국가안보전략 보고서의 총체적인 systemic한 그 문구들을 잘 보시면요, 트럼프의 첫 번째는요, 안보입니다. 이 모든 국가안보전략 보고서의 모든 답이, 트럼프의 정책에 대한 모든 답이 다 나왔습니다. 국가의 안보를 지켜야 되는데 지금 중국이나 러시아 같은 수정주의 국가들이 계속 압박을 하고 있고, 그 압박 속에서 우리나라 총체적으로 쭉 내려가면은 국민들이 굉장히 위협받을 수 있고 welfare가 무너질 수 있는 그런 리스크들이 있는데, 이런 welfare들을 보장하고 이 사람들의 삶의 질적 개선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미국인들을 위해서 일자리 창출은 계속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. 특히 외부에서 뺏기는 일자리에 대해서 방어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수단은 관세이다 라고 표현을 하고, 이 이야기는 과거에 닉슨이 발표했던 닉슨 독트린하고 굉장히 일목요연하게 일치를 합니다. 즉 트럼프는 해야 될 게 정말 많아요. 근데 첫 번째, 방위비 협상이 있어야 되고요. 두 번째, 이 안보에 대한 방위비 협상 기반 하에서 국민들의 welfare를 지키기 위해서는 관세 정책을 시행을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축차적으로 관세 정책을 시행한 다음에 불법 이민자에 대한 추출과 함께 이번에 또 정교하게 이루어야 되는 거는 미국 노동법 개선을 이루어야 됩니다. 그래야지 불법 이민자들을 추출한 다음에 또다시 이 사람들이 미국의 일자리를 차지하는 부분을 막을 수 있죠. 트럼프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그럼 내수의 경제 활성화는 어떻게 되느냐? subdiction으로 봤을 때 결국에 아직까지는 파월 의장하고의 미팅은 없지만 결국에는 금리 인하를 요구를 할 겁니다. 원래 Fed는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민간 기구이지 정부 기구가 아닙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정부 통일 이론에 따르면 사실은 연방정부의 중앙은행이 귀속되는 것도 가능한 일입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논의해야 되고, 그 다음에 우리 베센트, 펀드 매니저 출신인 베센트를 재무장관에 취임시킨 거는 전반적인 신용대출을 늘리라라는 처음에 그 포스트잇이 있었어요. 그러니까 이것을 위해서 이 사람을 임명하고 장관 자체도 계속적인 대출을 통해서 내부 투자, 소비를 증진시켜야 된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서 또 subdiction으로 내려가면 이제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구축함으로써 정부뿐만 아니라 많은 공공기관 그리고 상업은행들의 유동성을 확보하는 수단으로서 매김하게 만드는, 그러니까 사실 순차적으로 보면 정책 순위상 해야 될 게 굉장히 top line에 많고 하위 부분에 비트코인의 정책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것을 언급하지 않은 것이 지나간 것이 아니다. 그러니까 잊혀진 게 아니라 서서히 하나씩 step by 이행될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